골프 왔습니다. 오늘도 도치기에 있는 골프장인데 하모니 히르즈 골프 클럽네요. 어, 간판은 이쁘고, 어, 평판도 나쁘진 않은데 오늘은 이 점심 없이 그냥 곧바로 십팔 홀 한꺼번에 도는 걸로 해서 육천팔백 엔입니다. 여기 골프장 생각보다 값에 비해서 어, 상당히, 어, 이뻐 보이는 골프장이에요. 비, 비싸 보이고. 어, 그린 정비가 그린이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 마지막 홀 같은데 벙커도 많고, 벙커도 많고, 어, 연못도 있고, 어, 뭔가 그린도, 그린도 이렇게 보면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 뭐야 정비를 엄청 잘 해놓은 그린인데요. 꽤나 비싸 보이는 <laughs> 이 정도면, 이 정도 레벨이면 기본적으로 만행이 넘어도 이상하지 않을 텐데, 뭐 오늘 점심이 없어서 육천팔백 원인지 모르겠지만 그 골프장 안에 있는 연습장 중에 저쪽에 보면은 이 그린들이 있잖아요. 진짜 그린은 아니겠지만, 어, 골프장 안에 있는 연습장 중에 저렇게 그린을 만들어 놓은 거리에, 거리 겸 그린을 만들어 놓은 연습장은 처음 보네. 이 정도면, 이 정도 시설이면은 꽤나, 음, 제가 <laughs> 워낙 그 가성비 좋은 골프장만 다녀서 그런지 모르지만 고급, 진짜 제대로 된 고급 골프장은 안 다녀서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꽤나 괜찮은데요. 일본 홀입니다. 여기 골프장 <laughs> 생각보다 아까 처음, 처음 왔을 때부터 그랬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데요. 파파이브인데 저 뒤에 그 그린도 보이고 중간에도 보이고, 오, 이런 골프장을 왜 몰랐지? 여태까지 나 이거를 처음 왔는데, 여기 골프장은 내가 처음 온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많이 이 도치기 쪽에 그렇게 많이 저기 골프를 치러 왔는데 이 골프장은 처음이네요. 어, 근데 왜 이 골프장을 이렇게 처음 왔지? 참 웃기네. 가격 대비 되게 그 좀, 어, 고급스러운 골프장입니다. 음, 야, 오늘 날이 좀 많이 흐려요. 그래서 좀 쌀쌀한데, 아, 그래서 아, 이 쌀쌀하 추워서 막 그랬었는데 아주 골프장 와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앞팀은 여자 세 명인데, 어, 레슨 프로를 데리고 왔네요. 그 여자 세 명이 치면서, 어, 레슨 프로가 계속 한 명 한 명 보면서 가르쳐주면서 치고 있네요. 어, 조금 밀릴 것 같은 예감이긴 한데 뭐 우리도 천천히 천천히 치죠 뭐. 음. 어, 이, 이 여기서 보는 이 전경이 끝내주지 않습니까? 와, 로그하우스 같은 그늘, <laughs> 그늘집인데, 아, 이거 보세요. 여기 이 물이 비가 오면 물이 뚜루루루루루루루 이렇게 흐르게끔 만들어 놨네요. 아, 참 나원. 이게 일반, 이게, 이게 일반적인가? 여태까지 내가 신경을 안 써갖고 이런 걸 잘 몰랐나? 아니면 이 집의 특별한 섬세함인가? 어. 근데 요거 보기 좋지 않습니까? 도로로 여기서 비가 와갖고 그냥 물이 툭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응? 떨어지고 또 또 또 또 또 또 내려가게끔. 여기 보면요, 모든 홀이, 그러니까 이거 페어웨이가 평평한 홀이 하나도 없네요. 그린도 평평한 그린이 하나도 없고, 둥글둥 울퉁불퉁, 페어웨이도 울퉁불퉁, 그린도 울퉁불퉁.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십육 번 홀입니다. 십육 번 홀이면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일곱 번째. 여기에도 여기 보면은 빨간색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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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근데 앞에가 안 보이나? 에, 또, 어, 앞에 보이는데? 그 파란색이 파란색으로 바뀌기 전에 티셔츠 하지 말라고 이제 안내를 해주네요. 저기 사람은 보이는데, 아, 카트가 안 보이네. 여기 보면은 저쪽에 보면 벙커가, 벙커가 몇 개야? 벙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벙커가 일곱 개 정도 되네요. 아, 이 정도 골프장에서 육천팔백 원이면, 어, 막 거절한 생각이 드네. 이거 보세요. 그린이 울퉁불퉁. 응? 그린이, 그린과 그린 사이에 계곡이 있어요. 계곡이. 응? 이렇게. 이 화면으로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어, 참. 그린 정비 진짜 잘 해놨네. 깨끗하네. 후반전 스타트입니다. 완전히 파파이브인데, 아, 좋아요. 오백사십 야드 첫, 첫 홀인데, 아, 그린이, 페어웨이가 이렇게 정비 잘 된 거, 나 맨날 너무 싸구려만 다녔나 봐. 어? 너무 싸구려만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좋은데 오면은 막 감탄을 하게 되네요. <laughs> 참나. <laughs> 언제부터 내가 이렇게 싸구려가 됐지? 근데 꽤 좋다고 저기 평판이 좋은 골프장을 가봐도 이 정도 이상은 아니었거든요. 어? 이 정도면 뭐 진짜 고급 골프장에 손색이 없는데. 아, 날이 쌀쌀합니다. 아, 추워. <laughs> 비가 올까 말까, 비가 올까 말까. 아, 이 스트레스 받네요 이거. 근데 비 오면 안 되는데. 걷지 않, 이 쌀쌀해갖고 걷지 않으면 이 겉옷을 지금 겉옷 안 입고 이거 치고 있는데, 만약에 이거 지금 걷지 않고 그냥 카트 타고 치고 카트 타고 치고 그러면 이 추워갖고 이 겉에 저기 뭐 경량 패딩이라도 입어야 될 것 같아 갖고 지금 걷는 중입니다. 어. 근데 바람이 들어오네요. 이거 진짜 그 조금 조금한 배려들이 참 많은 게, 여기 보면은 이런 망들이 엄청 많아요. 이런 망들이. 그러니까 오비나지 말라고. 어? 그리고 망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망이면 위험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게. 어? 그 망에서 공이 들어가면 요, 그래서 꺼내라고. 참나원. 이 골프장 강추입니다. 강추. 오 번 홀인데 백 야드 완전 내리막이네요. 와, 도대체 이 정도면은, 아, 안돼. 그린이, 응? 그린이 양쪽으로, 양쪽으로 낮고 맨 꼭대기에 분지처럼 쑥 올라가게 만들었네. 참, 여기 이 그린 관리가 너무 좋네. 어, 그래도 한번 또 잘 쳐보겠습니다. <laughs> 살짝 토핑했는데 <laughs> 토핑했는데 어느 정도 <laughs> 잘 올라갔어요. 아이 참, 진짜 <laughs> 오늘 비도 오고 컨디션 안 좋고, 아니 죽겠네 정말. <laughs> 살짝 오른쪽을 보고 한번 치겠습니다. 한 세 컵? 네 컵? 야샤! 오늘도 카트, 그 리모컨 카트입니다. 출발, 스톱. 출발. 어? 리모컨으로 와서 스톱.
롱, 그 뭐야, 우드라든가 그 뭐죠? 드라이버 할 때는 이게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데, 이 카메라가, 가슴에 들은 카메라가 신경이 안 쓰이는데 아이언 칠 때는 꽤나 신경이 쓰이네요, 이거. 오늘도 <laughs> 웃고 즐기는 사이에 어느덧 마지막 홀이 왔습니다. 아, 여기는 정말 내가, 아, 진짜 다시 오고 싶은 홀입니다. 저기 코스입니다. 음, 비가 오, 비도 오고 막 다 스트레스 받았는데, 어, 이 골프장 만족도는 최고입니다. 오늘 <laughs> 방금, 방금 홀에서 버디 잡았어요. 어우 씨. <laughs> 참나원. 요즘은 이것저것 아무리 봐도, 응? 한국이 훨씬 좋아요. 응? 한국 뭐 모든 게 한국이 좋습니다. 응? 일, 아, 저기 뭐야, 일본 여행은 모르겠고, 어, 유학이나 취업이나, 아, 이런 거는 이제 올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한국이 월급도 훨씬 세고 보면은, 아, 덕분에 우리 한국 사람을 못 구해, 우리 회사에서. 어, 한국 사람 구하려면 일본 사람보다 월급을 최소한, 최소한 십만 원 이상 줘야 되는데, 똑같은 그 능력치에, 그러니까 똑같은 능력치에 최소한 십만 원, 우리나라 최소한 백만 원 이상은 더, 일본 사람에 비해서 최소한 백만 원 이상은 더 줘야 되니까, 어. 지금 이 불경기에 한국 사람을 못 구해요. 급료가 안 맞아서. 어. 야, 어쩌면 좋습니까? 연못과 벙커들, 어? 큼직큼직한 게. 예, 그린 정말 정말 어렵죠. 정말 울퉁불퉁 울퉁불퉁. 어떻게, 야, 이거 진짜 그린키퍼가 웬만한 실력자가 아닌가 봅니다. 아, 오늘 팔십일 쳤습니다. 팔십일. 환장하네요 정말. 예, 그래도 잘 놀았습니다. 골프 치고 돌아오는 길에 어, 식당에 들렸습니다. 오늘은 산호, 산호역의 주변에 의외로 맛집들이 많아서, 여기는 야끼니쿠 저기 대륙 식당인데, 여기 아마 제가 볼 때는 저쪽 그 북쪽 계열 그 분들이 하는 식당이 아닌가 음, 합니다. 근데 여기가 싸고 맛있고 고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 오면은 어, 가끔씩 하다가 오는데, 예전에는 여기 골프만 오면 여기 왔었는데, 예, 요즘은 그 라면집 생기고 나서 거의 그 라면만 먹으러 가다 보니까 여기 안 들렸는데, 오늘은 한번 오래간만에 고기가 땡겨서 먹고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음, 항상 그 시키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안창살입니다. 안창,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안창살. 여기 안창살이 너무 맛있어갖고 올 때마다 꼭 안창살을 시킵니다. 이게 타레 안창살이고, 이게 그 소금 씨오로 된 안창살인데 여기 안창살은 끝내줍니다, 정말. 음. 안창살하고 김치, 각종 김치, 그 다음에 일본 그 야키니쿠에서 파는 이 뭐 족발은 하얀색입니다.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는 족발은 검은색인데, 저기 커피색인데, 음, 일반 족발은 이렇게 하얀색입니다. 처음에 이거, 이거 보고 이거 족발이냐고 깜짝 놀랐죠. 징그러워서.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이거 안창살입니다. 안창살. 그리고 샘마이. 음, 천엽이죠. 신선하고 맛있어요. 음, 이거 안창살이고요. 이 집에 오면 그 비빔면을 꼭 먹는데, 딴 건 뭐 밥은 밥이나 이런 거를 먹는 것보다는 이 비빔면을 먹어요. 이게 아주 매콤하고, 음, 냉면이, 냉면, 쫄면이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쫄면 같아요. 딱 면도 쫄면 같고 이런 식으로 쫄면 같아갖고 꼭 비빔면을 시켜 먹습니다. 항아리 갈비입니다. 항아리 갈비. 음, 항아리 갈비 이렇게 볼까요? 항아리에 이렇게, 이렇게 항아리 갈비. 어, 음, 이런 식으로 항아리 뭐가 있을까요? 음. 항아리, 항아리 갈비하고 천행, 천행 정도 되는데 상당히 고기 육질이 좋습니다. 음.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죠? <laughs> 예, 천행의 행복입니다. 음. 와규, 와규를, 와규, 그 한우, 일본어, 일본어를 와규라 하잖아요. 와규를 천행의 행복입니다. 아주 기름이 자글자글자글자글하죠. 그냥 아주. 아이고, 환장하네, 이거. 이거 어떻게 먹지? 하나 싸서, 이거 하나, 탁, 두툼한 거 하나 갖고, 이렇게 냉면에, 응? 이렇게 비빔, 비빔면에 이렇게 싸 먹으면 너무 맛있죠. 응. 마다 좋아하는 부위가 틀린데, 저는 사실 갈비는 기름이 너무 많아갖고 이제 별로고, 저, 저는 하라미가 최고더라고요. 음, 하라미는 딱 씹는 순간 입에서 육즙이 탁 터지니까, 음, 여기 오시면 꼭 하라미는 강추입니다. 갈비도 맛있어요. 음, 기름기 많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갈비도 맛있습니다.
일단 싸고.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어? 칠천칠백칠십 원 나왔네요. 어? 와, 배 터지게 먹었는데 그, 그 와규를. <laughs> 그죠? 여기 싸죠? 어. 싸고 맛있는 대륙 식당입니다. 여기 오면 한번 들려봐 주세요. 어, 아마 후회 안 할 겁니다.